오늘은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어 스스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씩 지성소에 들어가 백성의 죄를 위해 어린 양을 제물로 바쳤습니다. 히브리어로 카파르는 죄를 덮는다는 의미입니다. 두 마리 양 중 하나는 제물로 바치고 다른 하나는 아사셀이라 하여 죄를 지고 광야로 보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이스라엘의 모든 죄가 일시적으로 덮여지는 의식을 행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제사는 불완전했습니다. 매년 반복해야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완전한 해결책을 마련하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자신의 피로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히브리서 구 장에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더 이상 제사장을 통한 제사가 필요 없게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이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직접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라고 선포했던 말씀은 구약의 모든 제사 제도를 요약하고 새로운 시대를 여는 선언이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오늘날 일부 유대인들은 아직도 성전 제사를 회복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붉은 암송아지를 미국에서 수입을 하여 제사를 준비한다고 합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속죄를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중보자나 제사장이 필요 없습니다. 카톨릭처럼 신부에게 가서 고해성사를 할 필요도 없습니다. 루터와 칼빈 같은 종교 개혁자들이 주장했듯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직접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원한 속죄, 완전한 속죄의 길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우리는 거듭나게 됩니다. 그 순간부터 우리는 과거의 죄, 현재의 죄, 심지어 미래의 죄까지도 모두 용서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죄책감이나 속박에서 자유롭습니다. 마귀가 우리를 두려움으로 시험할 때마다 우리는 담대하게 선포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는 속죄받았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자격이 있다. 날마다 우리는 이 믿음으로 오직 예수와 성령을 통하여 담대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